2026 현대 엑시언트 프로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상용차의 개념을 완전히 바꾼 미래형 트럭으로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전동화 비전을 모두 담은 모델입니다. 기존 엑시언트보다 훨씬 진보된 디자인, 효율적인 powertrain, 그리고 첨단 안전 시스템을 탑재하며 글로벌 트럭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utoSmartCar와 함께 2026 엑시언트 프로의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엑시언트 프로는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외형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미래지향적인 LED 헤드램프와 공기역학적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고가 높아진 차체는 주행 안정성과 시야 확보에 유리하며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유선형 구조가 곳곳에 적용되었습니다. 측면부는 강철 프레임을 기반으로 더욱 단단해졌고 후면부에는 최신 에어 브레이크 시스템과 스마트 테일램프가 장착되어 효율성과 안전성을 모두 강화했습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운전자의 사무실이라 부를 만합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에 와이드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배터리 상태, 운행 기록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통풍 및 열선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내 무선 충전 시스템, 냉장 보관함, 스마트 음성 명령 기능 등 장거리 운전자를 위한 편의 사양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이번 엑시언트 프로 2026은 디젤, 수소전기, 전기 모델로 다양하게 출시됩니다. 디젤 모델은 최신 유로 6D 엔진을 탑재해 출력과 연비를 모두 개선했으며 전기 모델은 1회 충전으로 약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수소전기 모델은 현대가 독자 개발한 고효율 연료전지 시스템을 탑재해 무공해이면서도 강력한 토크를 자랑합니다. 충전 시간은 기존 대비 약 40% 단축되었고 유지비도 대폭 절감되었습니다. 주행 성능 역시 인상적입니다. 엑시언트 프로는 도심 운행부터 장거리 고속 주행, 험지 운행까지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전자식 제동 시스템과 고정밀 스티어링 제어 기술 덕분에 대형 트럭임에도 놀라울 만큼 부드러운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예를 들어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충돌 경보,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특히 이번 모델에서 주목할 부분은 자율주행 보조 기술입니다. 현대는 엑시언트 프로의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즉, 고속도로에서 일정 조건하에 차량이 스스로 속도 조절, 차선 변경, 제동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고 물류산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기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적재 능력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새로 설계된 프레임 구조와 서스펜션 시스템을 통해 기존 모델 대비 최대 10% 이상 향상된 하중을 견딜 수 있으며 스마트 적재 관리 시스템을 통해 화물의 무게 중심과 분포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적재함 옵션을 제공해 물류, 건설, 장거리 운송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 맞춤형으로 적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모델의 경우 현대는 이번 엑시언트 프로의 차세대 solid state 배터리 기술을 시범 적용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가 높아 장거리 주행과 고출력 운행이 동시에 가능해졌습니다. 충전 인프라도 급속 충전 기준 약 30분 이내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현대의 감각이 돋보입니다. 외관은 기능성과 미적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브랜드 로고를 강조한 전면 라인은 미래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LED 조명 패턴은 야간 시인성을 높이는 동시에 시그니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차체 하부의 공기 흐름을 제어하는 에어로 커버는 연비 향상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현대는 엑시언트 프로를 단순한 상용차가 아닌 스마트 모빌리티 허브로 재정의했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차량 관리 시스템을 통해 운행 데이터, 정비 주기, 배터리 상태, 운전 습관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운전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격 시동, 예열, 배터리 충전 예약, 경로 최적화까지 가능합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2026 엑시언트 프로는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친환경 소재와 재활용 부품을 적극 사용했으며 제조 공정에서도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그린 생산 라인을 도입했습니다. 현대는 이를 통해 상용차 산업에서도 ESG 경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